안녕하세요. 박준이에요. 잘 지내고 있었죠? 벌써 올해도 절반이나 지났네요. 올해는 코로나가 잠잠해져서 수련회 갈 수 있을까 했는데, 흠, 혹시 기억나나요? 이 년 전에 마지막 수련회. 철이 없었죠? 찬양을 좋아해서 수련회 갔다는 것 자체가. 아, 맞다. 짝기도 할 때 우리 같이 울면서 기도했었죠? 그때 우는 모습 보고 내 심장이 멎는 줄 알았잖아. 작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수련회 못했었는데 올해는 일 일 청년부 여름 모임이 있다고 들었어요. 어때요? 같이 갈래요?
어, 근데.
어, 뭘 고민해, 이 바보야. 여름 모임 참석하면 되지. <laughs> 같이 은혜 받으러 가보는 거 어때요? 언제냐면 팔월 십사일 토요일. 그날 나랑 같은 조 안 됐다고 서운해하지 말기? 약속. 그럼 우리 그때 봐요. 안녕. 어, 이쁘다. 여름 모임 참여하는 너. 우리 팔월 십사일 토요일에 꼭 봐요. 귀여워.